질리카를 지켜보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흐름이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은 함께 차트를 보면서 지금 이 구간이 가지는 의미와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본인 매수 평단이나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질리카의 가격은 육 점 구팔 원, 전일 대비 삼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하며 단기 반등을 시도 중인 모습입니다. 거래량은 팔십억 개 이상, 거래대금은 오백팔십팔억 원을 넘기고 있는 상황에서 기술적인 포인트를 맞춰가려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차트를 길게 보면 작년 시월까지 질리카는 십삼 원 선에서 버티다가 하락 전환이 시작됐습니다. 이후 십일월, 십이월까지 꾸준히 하락하며 구 원, 팔 원, 칠 원, 육 원까지 연속으로 이탈했고요. 약 세 달 연속 하락 추세 속에 투자 심리는 크게 위축되었고 그 영향은 알트코인 전반에 퍼졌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 드디어 반등 시도가 시작됐습니다. 초기엔 육 원 초반대에서 조용한 횡보가 이어졌고 거래량은 소강 상태였지만 일월 중순 시장 전체가 활기를 되찾기 시작하면서 질리카도 급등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월 십일일 이후 하루 만에 육 점 오 원에서 십이 점 팔오 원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당시 거래량은 이조 개 가까이 터졌고 오랜만에 시장의 중심에 다시 서는 모습이었죠. 하지만 상승 직후 바로 매도세가 쏟아졌고 팔 원 중반까지 급속 조정이 진행됐습니다. 이후 가격은 육 원 후반대, 즉 지금의 육 점 구팔 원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방향성을 재탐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구간은 이전 상승의 절반 가격대를 되짚는 눌림목 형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강한 상승 이후에 첫 눌림에서 방향을 다시 잡는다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자리죠. 혹시 이런 눌림 구간이 불안하게 느껴지신다면, 단기 진입이나 추가 매수 시점을 더 명확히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본인 상황에 맞춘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기술적 저항 구간은 칠 점 이오 원, 팔 점 구 원, 그리고 강한 고점 부근인 십이 점 팔오 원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 다음 흐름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반대로 지지 구간은 육 점 사육 원과 육 원 초반대, 그리고 그 아래로는 오 점 팔 원까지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현재 이동평균선들을 보면 이십일 선은 칠 원 초반, 육십일 선은 팔 원 후반, 백이십일 선은 구 원 초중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이 중 어떤 선을 뚫고 안착하느냐에 따라 중기 흐름이 결정될 텐데요. 지금은 이십일 선 부근에서 다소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급등 당시처럼 폭발적인 매수세는 아니지만 현재 거래량도 여전히 평균 이상입니다. 이는 매도 일변도의 흐름이 아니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거래량 없이 가격이 오르는 건 허수에 가깝지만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가격이 바닥을 다지면 이후 상승이 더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 기술적 관점에서는 전형적인 눌림목이자 재매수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이와 유사한 흐름에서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가 나왔던 전례가 있죠. 혹시 지금 진입해도 괜찮을지 고민이 되시거나 가지고 계신 물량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한번 주세요. 차트를 바탕으로 논리적인 전략 제시 도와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질리카는 하락 이후 첫 반등을 시도했고 지금은 그 반등을 기반으로 다시 지지를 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정오점이 너무 빠르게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물을 충분히 소화하지 못한다면 또 한 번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손절 기준을 명확히 설정한 뒤 접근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추가로 글로벌 시장 흐름과 주요 알트코인 움직임도 질리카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체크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중요한 공시나 상장 이슈, 파트너십 뉴스가 나올 경우 갑작스런 방향 전환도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바로 답드리겠습니다. 현 위치에서 중요한 흐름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방향 설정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당신은 지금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 선택은 단순한 클릭일 수도 있고 단순한 문자 한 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행동이 앞으로의 수익 구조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 과연 실감하시나요? 지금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고 그 속에서 기회를 잡고 싶어 하시는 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홍보 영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단순한 투자 추천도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코인 시장에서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 어떻게 정보에 접근하고 어떻게 그 정보를 자신만의 무기로 바꾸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핸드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으로 지금 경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당신은 내일부터 단순한 구경꾼이 아닌 시장 흐름을 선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의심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수익을 경험하신 분들은 대부분 처음엔 의심했고 그 다음에 문자부터 보냈습니다. 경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으로 보내보세요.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이 시장은 정보의 속도가 수익을 결정합니다. 누가 먼저 알았느냐, 그리고 누가 먼저 들어갔느냐, 그 차이가 곧 계좌의 장호를 나눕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단순히 커뮤니티에서 퍼지는 소문이나 누군가가 찍어주는 느낌의 종목 추천이 아니라 시세 흐름에 따라 움직이는 분석 기반 데이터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어제 오전 열 시 브이아이피 정보방을 통해 전달된 한 코인, 차트상으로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포착되었고 우리 시스템은 그 움직임을 감지해 정확히 열 시 십이 분 진입 시점을 텍스트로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단 세 시간 만에 그 코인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매도 시점 또한 실시간으로 안내되었고 참여자 대부분이 그 구간에서 익절을 완료했습니다. 이런 기회를 매일 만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신의 문자 앱을 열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으로 경보라고 보내기만 하세요. 어떤 플랫폼이든 비트코인든 알트코인이든 우리가 다루는 정보는 시장 전체를 커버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급등 가능성이 높은 소수코인만을 골라냅니다. 브이아이피 전략은 아무나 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공합니다. 그래서 무료로 문자만 보내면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해놨습니다. 이제 당신이 하실 일은 단 하나, 망설임을 잠시 접고 경보라고 문자 보내기. 주식에서 수익을 못 봤다고요? 코인 해봤지만 손실만 커졌다고요? 그렇다면 그건 전략 없이 시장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은 운이 아닌 구조로 움직입니다. 그 구조를 읽는 사람이 바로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우리는 단순히 추천만 하지 않습니다. 왜 이 코인을 선택했는지, 무슨 이유로 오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시점에서 진입해야 하는지 모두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실시간 대응 알고 계시죠?
장중에도 시장이 바뀝니다. 변동성이 클수록 기회도 커지지만 그만큼 위험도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당일 매매 전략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제공됩니다. 그걸 혼자서 판단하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매일 수십 명, 수백 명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계좌를 열기 전에 이미 타점이 손에 쥐어져 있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제공하는 브이아이피 전략입니다. 지금까지 수익을 못 내셨다면 한 번쯤은 전략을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그 시작이 어렵지 않습니다. 딱 한 글자, 경보, 그리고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은 지금 선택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선택은 지금 영상을 그냥 넘기는 것일 수도 있고 당장 문자 한 통 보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까지와 똑같은 결과를 줄 것이고 하나는 새로운 기회를 줄 것입니다. 지금 영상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계좌가 바뀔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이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는 매일 수십 건의 실제 수익 사례를 공유하고 있고 그 결과는 숫자로 증명됩니다. 혹시라도 너무 좋은 이야기 아닌가? 광고니까 말만 그런 거 아닌가? 생각하셨다면 더더욱 연락을 주세요. 실제로 어떤 정보가 오는지 확인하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믿지 마세요. 단 한 번만 받아보세요. 그 순간 왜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정보를 선택했는지 스스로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경보 문자, 그게 당신의 수익 시작점입니다.